5번 다음 그림은 서윤이네 집에 있는 계단 밑 공간하고 공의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계단이 있고 그 밑에 뭔가 공간이 있나 봐요. 그 공간에 농구공, 축구공, 배구공, 핸드볼공, 볼링공 중 어떤 공을 넣을 수 있는지 모두 말하시오. 단 계단의 폭은 충분히 넓다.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엄청 이렇게 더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폭은 충분히 넓어가지고 여기만 끼워지기만 하면 이쪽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예요. 문제가 재밌다, 그쵸? 이거는 결국 자, 농구공으로 생각해봐요. 얘가 여기 들어갈까? 아, 뭐 막 넘칠 것 같은데? 아, 얘는 좀 작아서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면은 딱 맞는 어떤 기준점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사실은 그게 바로 내접원이 되는 거겠죠. 아, 이거 내접원 아니지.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어떻게 그려야 돼? 잘 그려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내접원의 반지름을 내가 알게 되면은 내접원의 반지름보다 크면 접할 때보다 더 넘쳐버리니까 못 들어가고, 내접원의 반지름보다 작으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딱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미션은 내접원의 반지름을 찾는 문제입니다. 내접원의 반지름. 그럼 그거 어떻게 찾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이 삼각형이 마침 직각 삼각형이에요. 그쵸? 그럴 때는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일반화해서 많이 기억해서 쓰는 공식인데 문제 풀면서 바로 유도도 해볼게요. 자, 이게 내접원. 내접원의 중심 I가 여기 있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여기 반지름이고, 어떻게 해야 잘 보이? 요런 선을 그을 수 있죠. 각 삼각형의 꼭지점에 요렇게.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여태까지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했지만 지금 새로운 방법, 그러니까 뭔가 추가되는 방법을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 요렇게 여기가 R이고 수선 이렇게 내리면 여기서 이쪽에 수선을 내려도 반지름 R이고 내접원의 반지름 여기도 이렇게 R이 되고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죠. 삼각형을 그 전체 큰 삼각형을 요렇게 잘라봐요. 요쪽 한 개 보이나요? 요쪽 한 개, 요쪽 한 개. 그러면 이 조각난 세 개 삼각형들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요쪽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70 곱하기 R, 그러니까 35R로 표현할 수 있고, 요쪽 조각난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70, 뭐지? 삼각 74 곱하기 반지름 R, 그러니까 37R로 표현할 수 있고, 요쪽이 조각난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24 곱하기 R 해서 12R로 표현할 수 있죠. 자, 넓이를 조각난 삼각형들의 넓이를 표현해 봤어요. 그런데 우리 사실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 알아요. 전체 삼각형의 넓이 알아요. 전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70, 높이 24. 직각삼각형이라서 우리 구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요것들을 다 합친 값이 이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가 이거가 된다는 거죠. 그래, 식을 세울 수 있죠. 식 2, 37R 더하기 35R 더하기 12R은 계산해 봅시다. 더하면 얼마니? 72, 84. 자, 84R인데 이게 2분의 1 곱하기 70 곱하기 24와 같다. 곱하기가 하기 싫어가지고 자, 이러고 있습니다. 35. 이렇게 되었죠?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서술형이라고 치자. 이쁘게 씁시다. 그래서 양변을 여기 보면 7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네. 12 곱하기 7이. 자, 뭐 나누기 12도 하고 또 나누기 7도 해가지고 R 여기 7 하면 5 남고 여기 하면 2 남고 그래서 R은 10이구나. 내접원의 반지름 R이 10cm가 되는 거예요. 대답하러 갑시다. 질문이 내접원의 반지름이 아니고 요거는 도구였고 어떤 공을 넣을 수 있어? 12 기준이구나. 그럼 너는 못 들어가네. 농구공 못 들어가네. 너도 11이니까 못 들어가네. 반지름. 배구공은 들어가겠고 핸드볼 9라서 볼링공까지 들어가겠네요. 답은 배구공, 핸드볼공, 볼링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푼 그 문제의 일반화를 마저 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자, 삼각형 주어지고, 자, 얘가 내심이다. 내접원의 중심이다. 그리고 반지름 R이 주어지고, 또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A, 여기를 B라고 하죠. 여기를 C라고 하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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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각각 구할 수 있고, 요 각각의 넓이가 어떻게 표현이 돼요? 2분의 1 AR 보이나요? 이렇게 A 곱하기 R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BR 더하기 2분의 1 CR이 되어서 2분의 1, 자, R로 이렇게 쓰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죠. 해서 사실은 각각의 길이가 주어지지 않고 그 길이의 합, 그러니까 둘레만 주어져도 이 내접원의 반지름과 곱해가지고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